자, 이제 34레벨 광기의 축제 시작입니다.
어떻게 된 건가?
두근두근하구만.
바퀴가 부서졌습니다.
한정판 기공사 아바타요?
수리하기 전까지 움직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던데요? 이렇게 막 룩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얼마나 걸릴 것 같은가? 시간이 좀 더 필요합니다. 기사님께서 여기까지 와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이제 살았군. 자네도 합류하지.
아니, 저 넓은 성에 보급품이 이거밖에 안 돼?
자, 출발한다.
3차 클베에 비하면 전체적인 그 기공사 룩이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3차 때는 진짜 눈 뜨고 보기 힘들 정도였는데
무슨 일이냐? 전방에 악마가 나타났습니다. 더는 보급이 늦어져서는 안 된다.
아직은 그렇게 체감되지 않는데 나중 가서는 체감이 될 수 있죠.
저게 뭐야?
아바타는 근데 제작도 할 수 있다니까 굳이 돈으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다들 진정해라! 여기서 이탈해서는 이럴 수가!
이거지. 아, 요거는 진짜 영광의 벽보다 더 잘 만든 것 같아.
참 멋있어요. 물론 세밀하게 보면 좀 엉성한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 전체적으로 봐야 돼 그냥. 이 시나리오가 제일 재밌어요.
대장님!
던전으로 재밌는 거는 이후에 크라테르의 심장이긴 한데
어서!
시나리오로 좀 생각을 하면은 여기랑 요 다음 아만 스토리가 좀 재밌죠. 아, 불쌍해. 꺽 꺽 당했죠. 꺽.
이 줄을 쳐보십시오!
<laughs> 개어색해. 야, 이거 아직도 안 고쳤네.
마침 잘 왔다.
여기 모션 왜 이렇게 만든 거지?
서쪽 부대로 합류해서 성을 방어해라.
그러니까 원했던 게 뭔진 알겠는데 실패했죠?
서쪽 성벽에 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빨리 지원이 필요합니다.
나와라 얘들아.
악마들이 몰려.
만렙 50입니다. 아, 바드 좀 다르죠? 일반 힐러 생각하시면은 좀 안 돼요. 야, 이거 바뀌었네? 이거 원래 안 이랬는데? 원래 대포 말고도 활 쏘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큰 놈들이 나와서 걔네들을 좀 위주로 잡았어야 했거든요? 되게 간소화했네요?
거대한 악마가 나타났다. 우측 대포로 이동해 성벽을 방어하라.
아니야, 있어. 기억 확인. 섣부른 발언. <laughs> 죄송합니다. 그치, 이게 있어야지.
거대한 놈이 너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회심의 폭발을 사용해서 빨리 밀어내십시오.
씹혔다. 아예 가끔씩 씹혀요. 제대로 일어났을 때 써야 합니다. 근데 3마리 나왔었는데 한 마리만 나오네요. 3마리 나와. 진짜 너무한다. 아, 또 씹혔어. 아, 조졌죠? 성벽 뽀개진다. 뽀개져. 아, 얘네 맷집 왜 이렇게 세졌어?
아, 만렙 못 찍습니다. 이제 곧 자러 가야 돼요. 저 방송 지금 몇 시간 한 거야 이거? 곧 있으면 18시간이에요. 생방으로.
전군 후퇴! 전군 후퇴! 서쪽 성벽이 뚫렸다.
중간에 쉰 적도 없습니다.
성내에 남아있는 주민들과 함께 군사훈련시설로 후퇴하라! 주민들부터 먼저 대피시켜라.
어? 이것도 퀘스트 방식이 좀 바뀌었네. 좀 더 쉽게 바뀌었다. 하기 쉽게. 여기 되게 지저분했었는데
여러분, 진정하십시오.
기공사 내 평타 이상 하는 것 같아요. 가자. 반격의 시간이다.
죽을 거라고.
확실히 좀 더 자연스러워졌네. 야, 폭죽 보소.
젠장, 이제 우리인가?
뜨축이요? 그 이상한 퀘스트 있어요. 그게
어떻게 아니, 잠깐!
보상이 그 스킬 포인트였나 뭐 주는 건데
정령들이여, 은혜를 갚을 때가 왔습니다.
되게 귀찮은 퀘스트 있습니다.
용서치 않겠다! 주제도 모르는 악마놈들.
<laughs>
루테란의 힘을 보여주마.
전사, 마법사, 정령사가 다 따로따로 오죠? 서로 섞여서 안 오고.
지원군이다. 지원군이 왔다. 조금만 더 버텨라. 절대 물러서지 마라.
근데 왜 다 내가 잡냐? <laughs> 아, 이제 마무리네요. 아니지, 아직 많이 남았구나. 아, 진짜 볼륨이 크긴 하다. 로나운이네. 오이, 뭐야 이 간달프 할아버지. 이렇게 NPC가 있었나? 없었는데? 오, 신기하네.
여기는 그 전사 있네요. 기사. 여기 왜 이렇게 프레임 드랍이 심해. 만렙이 떴다고요? 벌써?
미안하오.
나 만렙 찍으려면 한 만큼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대단하다.
함께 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하오, 로나운공.
성 안의 악마들은 모두 처리했습니다.
월 과금이요? 안 해도 돼요. 공짜 게임인데 뭘.
기사님! 아마님이 보이지 않아요. 분명 옆에 계셨는데.
아울루크님!
그걸로 토론한다고요? 뭐 찍을 수도 있지.
아만 사제님이 적진해!
메인캐만 밀면은 정말 빠르신 분들은 찍을 수도 있는데 사실 좀 괴물 같긴 하네요.
아만 사제가? 어저런!
근데 과연 퀘를 밀어서 깼을까?
확인해보겠습니다.
그것도 조금 의문이긴 해요. 어디 던전 파밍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사제가 뭔가 엄청난 놈과 싸우고 있습니다.
2차 클베 때 그랬거든요. 특정 던전이 경험치를 굉장히 많이 줘서 던전 노가다를 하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
가비슈, 지금 당장 출발한다!
탈 것 주세요 빨리.
우리도 함께하겠소.
저희도 돕겠습니다. 정령의 힘을 빌려주죠. 어? 저?
자, 서두르게. 자네의 친구를 구해야지.
가자. 아, 이 탈 것 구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 좋은데. 이 탈 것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돌진 뛰어내리고 그리고 폭격 지원.
이놈은 내가 처리하지. 자네 기사들이여, 돌격하라!
데미지가 말도 안 돼요 그냥.
도도의 샌님들에게 질 수는 없지. 그렇지 않냐?
지원하겠습니다.
노래할 기상을 보여주자.
어서 가게! 금방 뒤따라가. 감히 로나온의 후예에게 덤비다니!
지원하겠습니다.
이런 결계다. 적의 마법사를 빨리 찾아야 한다.
지원하겠습니다.
그냥 쭉쭉 지나가면 되죠? 밟으면서. 네, 맞아요. 서버 달라도 매칭은 같이 할 수 있습니다. 통합이에요, 통합. 그러니까 서버 굳이 1섭 아니어도 돼요.
결계가 사라졌다. 까만 사제를 구출하러 이동하라.
하고 원래 저기에 몹이 굉장히 많았는데 많이 줄였네.
지원하겠습니다.
이 밟아 죽이는 쾌감 너무 좋잖아.
거의 다 왔네. 이제
이 탈 것은 퀘스트 탈 것입니다. 퀘스트 탈 것.
이럴 수. 이북에.
아, 내 탈 것 죽었어.
인간 행세나 하는 역겨운 테러.
<laughs>
슬슬 지루해지는군. 오라, 이제야 싸울 마음이 들었나?
이게 바로 서머너 네 번째 고대 정령 스킬인데 바로 제압당하죠. 에너지파.
피어오른다. 광기가 붉게. 재밌군, 재밌어. 미쳐할 정도라.
진짜 퀄리티.
익어버렸죠?
새로운 배우가 납시셔.
물의 정령이. 그리고 나한테 짬이 내려왔어. 씨. 어? 봐주세요. 아이씨. 새끼 이거. 그래도 바로 찾았네? 아, 이 공포. 아, 잡았다.
이 쓸모없는 몸뚱이. 이거부터 갈아치워야.
악마는 사라진 것 같고 괜찮은가? 여기 부상자가 있다.
세이튼, 이 약해 빠진 카마인. 게이트를 열어라. 페트라니아로 돌아가야겠다. 그리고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말이 참 많으시군요.
<laughs>
카마인! 나 카마인!
놀이는 끝났다. 잘 가라, 광대.
하지만 우리 매력적인 광기 군단장은 쉽게 가지 않죠.
광기 군단장이 겨우 이 정도인.
중매를 남깁니다. 근데 과연 저걸 언제쯤 스토리로 살릴지. 자, 이렇게 해서 광기 축제가 끝났습니다.